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. 승급전! 두 판만 이기자. 마루코, 두 판만 이기면 아이언 1이다. 아이언의 우두머리가 될 수 있다구.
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. 호야!
아, 오공이야. 아, 씨! 뒤져 그냥 마루코. 뒤지라고. 넌 승급할 자격이 없어. 나는 버러지입니다. 나는 버러지입니다. 나는 버러지입니다. 오씨. 꺼져. 뭐야? <laughs> 도와줘! 아, good. 아, 좋아요. 가는 중, 가는 중. 그렇지! 잘한다! 그렇지! 이 끝났는데? 어떡해. 몽실이 어떡해. 어쩜 좋아. 이거 어떡해. 몽실이 뭐하는 애야? 정글이야? 너 쉬바나 하면 안 돼, 정글아. 너 쉬바나 하면 안 돼.
Nope.
쉬바나 킬 관여율 14%인데. 감사합니다! 미드 찐따? 예를 들면 하이머딩거라든지. 뭔가가 왔는데 한 대 정도는 괜찮고.
Nope.
아쉽다. 기다린다. 쿠키 팔고 싶나? 오.
아까운데? 아! 취소하지 마! 난 말파 안 보이니까 슬쩍 빼고 블루 한번 간다고 찔러줘도 되나? 제발 블루 좀 먹게 해주면 안 되니? 개 못해, 개 못해, 개 못해, 개 못해. 죽여. 그냥 죽여버려 그거. 호야! 저런. 텔이 없는데. 그래도 죽였다. 어디까지 가게? 아! 한 입만 주지. 잘하네, 볼베. 진짜 무난하게 올라가겠는데요? 휴.
No, no.
아, <laughs> 하나도 못 맞췄어. 오씨, 나 좀 센데? 아, 나 진짜 저거 깨고 싶은데? 아, 또 왔어? 아, 제발 한 번만 깨자. 그냥 포기해! 그래, 이렇게 포기하면 얼마나 좋아야 돼. 어, 뭐야? 000 승리라니. 승급 개꿀. 좋았다.